똑똑하면 성공하나, 똑똑하면 성공하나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 장을 쭉 읽으니까 솔로몬의 화려함, 또 솔로몬의 그 외면의 아름다움 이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와, 대단하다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솔로몬 신화라 그러죠. 솔로몬 때 뭐든지 최고다. 솔로몬은 이야기거리가 된다. 화제의 중심이 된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나라 조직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보여주고 있고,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나라가 얼마나 부국 강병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얼마나 똑똑한지, 솔로몬의 지혜가 어떤 것인지 면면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껍데기입니다. 껍데기인데 우리가 지혜롭게 본다 그러면 속을 봐야 됩니다. 겉보다는 속, 그리고 근, 근원, 이게 어디서부터 나오나. 쉽게 말하면 뿌리죠. 뿌리를 봐야 되죠. 이게 줄기나 꽃은 사실은 그게 있다가도 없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뿌리를 봐야 아, 이게 꽃이 되는구나. 뿌리를 봐야 이게 열매가 되는구나. 그거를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을 보면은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보이는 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타난 것, 이게 보이고 나타난 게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원이 있다는 거죠. 뿌리가 있다는 거죠. 그걸 보는 눈, 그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관점에서 이 내용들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첫 번째 패러그래프인데 어, 나라 조직의 내용이 어떤 것인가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 왕이 됐다 그러는데 이건 차별화시킨 거죠. 사울 왕 때는 베냐민 지파를 중심으로 연합체였어요. 다윗 때도 헤브로, 헤, 헤브론에서 삼 년 동안 있었던 거 아시죠? 삼 년 반 동안. 그러니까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나머지가 이렇게 연합체적인, 그 나중엔 통일이 됐지만 시작은 유다 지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시작은 베냐민, 그리고 사울 때는 완전히 하나가 된 것 같지 않아요. 다윗 때는 헤브론을 시작해가지고 온 이스라엘 왕이 됐어요. 후, 후반부에. 근데 솔로몬은 시작부터 전체를 통괄하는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그러니까 진정한 통일 왕국은 사실은 솔로몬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말해도 뭐 과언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의 나라 조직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권력 서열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절에 나오는데 일 순위가 뭐예요? 제사장 이거예요. 권력선이 일 위는 물론 다윗이겠죠. 근데 권력선이 이 위가 누구냐? 그러면 제사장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아버지 다윗 왕국의 그 정부 조직을 보면요, 사무엘하 팔 장에 나오는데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와요. 특별히 거기 이인자가 누군지를 보여주는 게 사무엘하 팔 장 십육 절에 나오는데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이렇게 쭉 나갑니다. 그리고 권력서의 이 위가 누구예요? 군사령관 요압.
그러니까 다윗 때는 전쟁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아마도 그 중심지는 이게 군사령관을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때 와가지고 아버지보다 훨씬 나은 거죠. 안정을 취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설, 권력 서열 이 위가 제사장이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예배 중심이었다 그거예요. 뭐 실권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적어도 권력 서열 이 위에 제사장을 뒀다는 것은 예배의 생명을 걸었다 그런 얘기죠. 여기 오 절까지 내용에 보니까 제사장 이름이 넷 나와요. 넷. 네 명이나 나오고, 그러니까 각 부분마다 제사장들이 들어가 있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예배 중심이었다. 그리고 나단의 아들이 있었는데 친구였다 그러죠. 솔로몬의 친구. 그러니까 신앙의 친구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 나라 조직 자체를 물론 마지막엔 그렇지 않을지 모르지만 처음에는 예배 중심이었고 특별히 믿음의 친구들이 있었고 하여튼 권력서의 이 위에 제사장을 둘 정도로 예배 중심적인 조직을 갖고 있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왕의 친구가 제사장이었다. 그러니까 뭐 참 좋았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나라의 핵심은 예배에 있었다. 참 좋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 쭉 살펴보면 또 약점도 있는 것 같아요. 약점이 뭐냐 하면은 그 자기 형 치고 아버지 때 대적이 되는 것들 다 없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 그때 주역이 누구였어요? 사독하고 나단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사독, 사독하고 나단 후손들 뭐 요런 측근들 이런 사람들이 주로 중요 요직에 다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굳이 본다 그러면은 솔로몬에게는 탕평책이 없어요. 그냥 자기 측근들만 들어 쓴 것 같아요. 편중 인사, 뭐 코드 인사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솔로몬 당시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언제 문제가 되죠? 솔로몬 사후. 사후에 뭔가 이렇게 분열의 조짐이 보여요. 저는 뭐 미리 성경을 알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내용들을 쭉 보면서 아, 이러니까 분열이 일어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럼 우린 지혜를 얻어야 될 거 아닙니까? 탕평책을 써야 되고 편중 인사하면 안 되고 코드 인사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이제 골고루, 그죠? 우리 먹을 때도 탕평책 이런 거 먹어야 돼. 골고루 있는 거, 그죠? 이렇게 막 쏠린 거 이런 거 먹지 말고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영조 영조 시대 때 탕평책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때는 없던 그런 그 관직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 국내 대신 노동감독관, 또 열두 개 지방 장관 이런 게 나옵니다. 이거 왜 만들었을까요?
세금 얻으려고, 또 하나가 동원하려고 사람들. 그리고 건축을 많이 했잖아요. 뭐 성전도 짓고 왕궁도 짓고 뭐 굉장히 건축을 많이 했다고 솔로몬 때. 나라가 융성해지니까. 근데 이거 보면서 또 우리는 뒤를 아니까 또 느낌이 오죠. 무슨 느낌이 옵니까? 백성들이 힘들었겠구나, 솔로몬 때. 그래서 나중에는 그 르호보암 때 와가지고는 뭐라 그래요? 좀 이렇게 노동력, 노동을 좀 감해달라. 뭐 이렇게 말하는 게 참 힘들었겠구나. 겉으로 볼 때는 융성했지만 이 껍데기 만드는데 너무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진짜 중요한 내면 세계를 가꾸는 데는 너무 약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건축하는 노력만큼 그 백성들의 신앙, 신앙의 내면 상태를 좀 강조했다 그러면 훨씬 나은 나라가 됐을 건데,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껍데기 너무 신경 쓰지 말고요. 내면이 더 강해야 돼요. 근데 솔로몬은 너무 외형적인 것에 치우친 게 아닌가. 이 새로 나온 반직들 보면은 그걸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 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열두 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나, 뭐 이렇게 쭉 나오죠. 어쨌든 이 껍데기를 보니까 굉장히 융성해졌는데 이유가 뭐냐? 예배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예배 중심으로 삶을 디자인하는 모습이 꼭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이 강해야 된다. 내면이 든든해야 그 외적인 것들을 유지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여튼 이 조직을 보면서 두 가지 저는 오더라고요. 예배 중심, 또 하나는 약점으로서는 껍데기가 너무 화려하고 사실은 건축보다 중요한 것은 내면 세계를 더 든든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두 번째 파트인데, 똑똑하면 성공하나 그런 거예요. 여기 부국강병이 쭉 나오는데 부국강병의 원인이 뭔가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우린 이랬습니다. 똑똑하면은 성공을 보장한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좋은 대학 나오면 성공을 보장한다. 절대로 그렇지 않다니까요. 우리 내용을 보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약속이고 하나는 예배예요. 지금 나라가 굉장히 융성해졌는데 이 이유가 뭐냐? 저는 우리 창세기를 볼 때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성취예요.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은 뭐 하나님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를 의로 여기셨다. 그게 나오죠. 그리고 뒤에 축복이 나오는데 십오 장 십팔 절을 보면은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준다. 이런 말씀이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후손에게 주시고자 하는 약속 땅이 어디냐면은 서쪽에서는 애굽, 동쪽에는 유브라데스, 그러니까 바벨론 지역, 지금 이라크 지역까지 그 땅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에서 이 약속을 읽을 때 여러분들은 뭐 자기 약속 아니니까 대충 넘어가지만 이게 말이 돼? 이런 생각 안 들어요? 그죠? 왜 그러냐면 십오 장만 해도 아직 아이도 없어요, 아브람. 그리고 이름도 아브라함도 아니에요. 아브람, 아브람. 십칠 장에서 바뀌잖아. 아브람. 그 옛날 이름이에요, 옛날 이름. 그리고 애도 없고, 그 다음에 아직 묘지도 없어. 땅 한 평 없어요. 막벨라굴 얻는 것도 뒤에 나오잖아. 이십 장 넘어서. 그죠? 땅 한 평 없고 아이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너무 나가신 거 아니야? 이런 느낌 안 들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뭐 애굽부터 뭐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의 약속이 대충 한 천년 지났어요. 천년 지나고 난 다음에 솔로몬 때에 이루어지잖아요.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여기 그 강이라고 나왔는데 그 강이 어디예요? 난해주 보니까 유브라테스라고 나오잖아요. 유브라테스부터 애굽까지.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십 절과 이십일 절 그런 관점에서 한번 그 강은 유브라데라고 생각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 절 시작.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 유브라데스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여기 네 자손이 모래와 같이 많게 된다. 이거 하나님 약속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죠. 요, 요 용어가 아브라함 약속 용어라고 해요. 모래같이 많게 해준다. 모래같이 됐지. 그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애굽 강부터 시작해서 유프라테스까지 준다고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약속했지. 지금 그게 솔로몬 때 이루어졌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융성함이 솔로몬이 똑똑해서 솔로몬이 유능해서 그렇게 해석하면 안 돼. 그 껍데기 얘기뿐이지. 하나님이 약속의 성취라는 거예요. 솔로몬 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약속 붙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약속. 약속이 솔로몬 때 이루어졌던 것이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도 뭘 붙들어야 돼? 유능함, 뭐 똑똑함, 뭐 저거 싹수가 좋네, 뭐 이런 거 보면 안 되고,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건 약속을 물려줘야 되고, 우리가 붙들 건 약속 붙들어야 돼요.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지 나머지는 바람에 나는 겨예요. 그냥 다 없어져 버리는 거지. 약속이 성취를 이룬다. 그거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약속대로 어떤 일이 벌어져요? 뭐 평화가 왔다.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사방의 평화를 누리고 나중에는 제일 평화로운 게 포도나무 아래 살았고 어, 무화과나무 아래 살았다. 세 가지 나무 어디에? 감람나무 아래 살았다. 그러면 되게 평화롭다 그런 뜻이에요. 평화로움 한 이십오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이게 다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다. 이게 첫 번째고, 또 하나는 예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멀리 보면은 아브라함 때의 약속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부국강병이 이루어진 거고, 가까이는 예배 때문에. 예배가 뭐였죠? 솔로몬의 일천 번제, 일천 번제. 예배 제대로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천 번제 그랬더니 그 뭐 소 이런 거 천 마리 들여서 예배 드리는 거거든요. 우리는 지금 뭐 이렇게 농업을 안 하니까 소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지만 그 저도 뭐 잘 몰라요 사실은. 그런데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그런 말이 있었는데 소 팔아 등록금 냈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소 한 마리가 가치가 굉장히, 굉장히 컸다고 옛날에는. 그러니까 소 팔면은 대학을 졸업시킬 수 있어요. 등록금 내고. 소 몇 마리 팔지 모르지만 하여튼 소 뭐 서너 마리 팔면 대학 졸업했다고. 그러니까 소가 엄청난 재산이었다고요. 소 팔아서 등록금 냈다 이런 말 너무 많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소 한 마리가 그렇게 큰 가치인데 천 마리 됐다는 건 어디든가 엄청난 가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어떤 정성과 뭐 최선을 다한 예배를 드렸다, 뭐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우리는 요즘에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본다라는 말 안 쓴다 그러잖아요. 예배 보, 예배 보러 갈래? 이런 말 잘 쓰지 말라 그러잖아요. 예배 드린다. 그리고 너무 자기중심적인 것 같아요. 그 예배가 좋았어. 그런데 누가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좋은 거예요. 내가 감동받았어. 은혜 받았어. 아, 분위기 좋았어. 다 나를 생각하는 나. 근데 예배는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초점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배가 여기는 지금 사람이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중심이다. 그게 진짜 예배죠. 운명이 갈라지는 건요, 뭐 얼마나 똑똑한가, 뭐 남자냐 여자냐, 뭐 돈이 많고 적으냐, 그거 아무 관계 없고요. 두 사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운명 가른 거. 가인과 아벨 뭐가 갈랐어요? 예배가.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를 안 받았어요. 운명 갈라지잖아요. 솔로몬의 이 모든 축복과 은혜가 뭐로 갈라졌어요? 가까이는 예배로 갈라졌다고. 예배 제대로 드리면 살아나고 예배 안 드리고 지멋대로 하면 되는 것 같지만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핵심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런 부국강병 엄청난 축복을 주셨는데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거냐? 멀리 보면은 그죠? 이 단어를 보면 안다니까 이게 아브라함의 약속이 성취라는 거예요. 약속 때문에 이루어진 거고, 아브라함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에 약속이 이루어진 거고, 또 하나는 가까이는 솔로몬의 일천 번제 예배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진정한 영적 승리를 얻기 위해서, 이 땅에서 진정 하나님 축복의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약속 붙들어야 성취가 있고 예배 드려야 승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게 오늘 핵심이라는 거예요. 핵심. 이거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만 뭐 맨날 간구하고 뭐 부르짖고 이런 게 아니라 약속 붙드는 하나님이 종, 그리고 예배 드리는, 그 예배에서 실패하고 예배에서 소홀히 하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사람은 뭘 해도 안 되게 돼 있어요. 되더라도 그거는 하나님의 축복은 절대로 아닌 거예요. 그거를 명심하라 그런 거죠.
그 예배, 예배 뭐 축복, 뭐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축복을 옛날에 얘기하니까 열매를 굳이 말한다 그러면 물질 축복 받았다는 거예요. 뭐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삼십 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육십 고르요, 살찐 소가 열 마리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요, 양이 백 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이었더라. 뭐 이렇게 곡식들 무슨 고른지는 잘 모르겠고, 그죠? 나도 뭐 가만인지 뭔지 잘 모르겠고, 여기 셀 수 있는 거 동물만 한번 봅시다. 하루, 하루 식사가 얼마나 거대했는지 여기 한번 세보세요. 소가 몇 마리? 살찐 소가 열 마리, 열 마리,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 십 더하기 이십, 양이 백 마리, 그럼 백삼십 마리. 그 다음에 요걸 그냥 몇 마리인지 모르지만 그냥 최소 분량만 칩시다. 수사슴 그랬으니까 한 마리만 치자고. 몇 마리인지 모르지만 한 마리. 노루도 한 마리, 암사슴도 한 마리, 살, 살찐 새 들 그러니까 복수잖아. 두 마리로 치자고 최소로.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하니까 오. 총 백삼십오가 나와요. 최소한이에요. 이게 최소로 따져도 백삼십, 이거보다 더 될 건데 백삼십오. 제가 혼자 계산을 했어요. 조금 속물근성이 있어가지고 백삼십오 곱하기 삼백육십오 했더니 사만 구천이백칠십오가 나와요. 사만 구천이백칠십오. 그러니까 뭐 한 육백, 육백오십, 칠백, 칠백오십 정도만 넣으면은 오만 되거든. 오만. 오만에서 조금 모자라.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는데 내가 지금 죄의식이 좀 있어. 하면 안 되는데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오만, 오만 배를 줬잖아. 오만 배. 먹는 것만 해도. 그러니까 오십 배 아니에요? 오십 배? 별로 죄송합니다. 내가 쓸데없는 계산을 해서. 그러니까 혼자 계시면서 한번 계산을 해봐서 계산을. 일천 번제가 엄청난 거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을 때 그거에 비할 바가 아니죠. 최소로 따진 거예요. 최소로. 이거 축복이 이것만이 아니겠죠. 그냥 먹는 것만 해도 오십 배잖아요. 오십 배. 그러니까 얼마나 이 나라가 부유한 나라였는지를 알겠죠. 여러분 뭐 길길이 뛰면서 노력하고 애쓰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 되십시오. 지금 이게, 이게 물질을 얘기한다는 게 참 저도 죄송해요. 물질만이 복이 아니고 이건 뭐 최소한의 것이지만 그냥 잘 이해를 못하니까 이렇게 보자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더라. 그리고 강병, 나라 뭐 엄청 세졌다. 이건 그냥 읽고 넘어갑시다. 또 이거 분석하면 또 머리 아프니까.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뭐 분석 안 할게요. 엄청나게 강분을 이뤘다. 부국 강병. 무엇 때문에 이게 이루어졌다고요? 약속 붙드니까 성취가 된 거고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더라. 운명 분기점 어디에 있어요? 예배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강조해도 말귀를 못 알아듣고 딴짓한다 그러면 인생 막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죠? 약속에서만 성취를 주시고요. 예배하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부어 주신다. 잊지 말고 예배자들은 축복과 은혜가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이게 핵심이죠. 그다음 마지막 그의 지혜 얘기를 하는데 지혜도 마찬가지예요. 솔로몬이 똑똑하다. 그러면 어쩌란 말이에요. 뭐 우리는 안 똑똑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생각해야죠. 근원. 지혜를 주시는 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이다 이거죠. 하나님. 솔로몬에 대해 너무 초점 맞추지 말고 여러분도 지혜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솔로몬보다 더한 지혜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기도할 때도 지혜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보니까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러니까 뭐예요? 지혜 달라 그러면 하나님 욕 안 한다는 거예요. 꾸짖지 아니하신대요. 지혜 달라 그러면 뭔, 뭔 너의 지혜야 임마야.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지혜 달라 그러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주신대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신대요. 근데 왜 안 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혜 없는 이유는 뭐죠? 너 이렇게 지혜가 없니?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이렇게 멍청하니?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하라고요. 내가 평상시 계속해서 멍청하게 살았어. 그러면 오늘 지혜를 구하세요. 그 인생이 달라질걸요? 그 인생이 달라질 거라고. 그게 말씀이네요. 여기도 보면 지혜가 임했는데 지혜의 총목을 주셨다 그러는데 첫 번째 지혜는 뭐냐 하면은 이런 거예요. 넓은 마음을 주셨다. 넓은 마음을 주셨다. 그런 게 나오거든요. 좁으면은 빈곤하죠. 그런데 이게 속이 좁은 사람 있잖아요. 좁은 사람은 참 그 사람 사는 게 불, 불쌍해. 지혜는 넓은 마음인데 이게 좁아지면은 말 한마디를 감당을 못해. 이게 말 한마디 잘못된 말을 들으면 고민해가지고 막 그, 그 쫀쫀하게 살고, 그렇죠. 힘들게 살고. 짠물이 있어요. 이게 뭐 이렇게 음식이 짜. 짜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거기서 소금기를 빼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물 갖다 부으면 되죠. 그래서 짠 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수용이에요. 영접이에요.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 믿음이 뭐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영, 넓은 마음이 있어야 영접하죠. 제일 넓은 게 바다잖아요. 바다. 더러운 물도 바다 들어가면 정화가 되잖아요. 우리가 깨끗해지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하, 막 깨끗하게 씻어야지, 손도 씻어야지 이런 것도 있지만 넓어지면 깨끗해져요. 바다 같은 마음 가지면은 깨끗해져요. 그리고 긴장도 없고. 그, 집착하니까 저거 내 거야 막 이러니까 잠도 못 이루고 그러는 거지. 넓은 마음. 그 지혜가 뭐냐 그러면 넓은 마음이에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자꾸 마음을 넓혀줄 거라고. 이해하는 마음. 뭐 그럴 수도 있지. 안이숙 여사 얘기했잖아요. 그 마음은 원이라도 육신이 약해서 자꾸 자니까 마음은 원이라도 육신이 약하도다. 그거를 한국말로 번역을 했는데 그럴 수도 있지. 되게 예수님의 마음이 넓은 마음 아니에요? 그죠? 이해해주는 마음. 그러니 뭐 갈등이 없겠죠. 그런 마음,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교하죠. 뭐 동네에 있는 어떤 지혜보다도 훨씬 뛰어나다. 뭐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동쪽 그러면 이게 바벨론이거든요. 동쪽 지혜, 바벨론의 지혜보다 높고 서쪽 지혜는 애굽이거든요. 애굽의 지혜보다 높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잠언을 삼천 개 지었고 노래를 천다섯 개, 초목, 동물, 식물, 물고기. 그러니까 고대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식으로 하면 정약용이라. 정약용. 정약용은 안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레오나르도 다빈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냥 박학다식 안 한 게 없어. 그냥 손대는 일은 다 잘해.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삼 대 저작. 그 다음에 그 수원 가면은 그 돌멩이 올리고 하는 거 거중기. 그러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하고 똑같죠. 이렇게 돌멩이 드는 거중기. 이것도 공학자의 공학자. 이거 디자인해가지고 설계해가지고 만들고. 책을 오백 권 썼어요. 출판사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혼자서 써가지고 오백 권. 오백 권을 썼는데 자기가 유배 당해 있으니까 누가 정리를 안 해줘. 참 이거 웃긴 사람이죠. 누가 정리를 안 해줘. 그래서 자기가 정리했어, 자기 거를. 그 여유당 전서 그래서 혼자 정리했어. 시간이 많으니까 유배돼서 뭐 십팔 년 동안 있었으니 뭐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쓰고 정리가 안 되니까 그럼 내가 하지. 여유당 전서. 뭐 계속 그랬다고. 뭐 자기는 아니지만 또 자기 사촌 아니 동생이에요, 동생. 정약전이라고. 또 자산어보. 뭐 옛날에 영화도 나오대 자산. 난 이런 시각이 너무 좋아요. 그 물고기 연구했잖아요. 물고기 연구. 원래 흑산도인데 흑, 흑이라는 게 검다라는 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야. 너무 부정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려고 어, 검을 흑인데 검을 자자를 썼어요. 그래서 자산. 자산이 흑산도예요. 자산도, 흑산도. 흑산도를 정약전만 자산도라고 부른 거라고. 왜? 검다라는 게 너무 내 인생이 침울해져. 그래서 자산 그러면 자산이 많아 보이잖아. 몰라요 그거? 말장난이라 말장난. 그래서 흑산을 자산이라고 부를 정도로 유머가 있고 여유가 있는 인생. 그러고 살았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에게는 제가 볼 때 두 가지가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지성이 있고 감성이 있어요. 노래도 부르고. 원래 이렇게 지성 있는 사람이 감정이 없잖아요. 또 감정 있는 사람은 생각이 없잖아요. 근데 지성과 감, 감성이 같이 가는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있고요. 노래가 있어야 돼. 노래, 찬양. 어떤 종교에서 찬양이, 찬송이, 노래가 예배의 중심이 되는 데가 있습니까? 아니, 불교도 우리 따라하는 거지. 찬불가가 어디 있어요? 원래 없어요. 찬송가 따라하는 거지. 아니, 여름 불교 학교가 어디 있어요? 여름 성경학교 따라한 거지.
그 로열티 받아야 돼, 그죠? 그죠? 따라한 거지. 원래 불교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찬송이 예배의 중심이 되고 찬송이 핵심이 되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좋아라고 얘기하지만 밸런스예요. 성령이 함께 하시면요, 이게 같이 와요. 그래서 사람이 깜짝 놀라요. 어, 저렇게 이, 이성적인 사람이 저런 감성이 있네. 어, 저렇게 눈물 흘리는 사람이 알고 봤더니 어, 되게 똑똑하네. 이게 같이 온다고요. 성령은 똑똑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학문 없는 범인을 알았다가 깜짝 놀라요. 성령 충만하니까 베드로가 똑똑해지잖아요. 그죠? 똑똑해지고, 그렇다고 베드로가 감정이 없어요? 눈물의 존재가 되고 겸손함이 있잖아요. 그죠? 수건 가지고 발 씻어주라고, 겸손으로 허리를 독이라, 그거 아니에요? 겸손하고 발 닦아주라. 자기가 실수했던 것들 가지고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은 뭐예요? 연구하는 거예요. 반복되는 거, 반복된 실수하지 않고. 그래서 크리스찬들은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꾸만 성장하고 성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신명기 같은데 그런 말씀 나오거든요. 잠깐만 어떤 사람이 계단에서 떨어져. 떨어질 때 어떻게 해요? 난간 만들라 그래요. 그게 율법이에요. 한 번 떨어지는 건 할 수 있어요. 근데 또 떨어져? 그러면 난간 안 만든 죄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맨날 지각을 해. 근데 맨날 지각하는 건 그건 이방인이에요. 내가 지방한, 지, 지각하는 모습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뭐 알람해서 안 되면은 하나 만들라고 그래요. 거중기 만들듯이. 한 번 눌러서 안 깨면은 물이 쏟아져 가지고, 그죠? 새벽에 벌떡 깨게 만드는 거 그렇게 만들어야지. 아니면은 여러분이 너무 게으르다 그러면 아주 부지런한 사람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버리든지, 그냥 나 아침에 깨워서 데리고 오면은 만 원 줄게 뭐 이런 식으로 하든지. 그게 아깝다 그러면 이방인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기 삶의 약점을 반복하지 않도록 자꾸만 디자인하는 거예요. 삶을 디자인하는 거. 그렇게 나가다 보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간은 우리 편이 되겠죠. 솔로몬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연구하고 깨닫고 균형 잡고. 그게 지혜의 지혜. 그죠? 이렇게 짠 거 없애려고 그러지 않고 넓은 마음 가지고. 그래서 세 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지혜가 뭐냐? 넓은 마음 갖는 거. 지혜가 뭐냐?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거. 지혜가 뭐냐? 연구하는 거. 그래서 지혜가 뭔지를 명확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보죠. 뭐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잠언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었더라.
그러니까 솔로몬의 그런 영광스러운 일들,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의 조직을 하는 걸 봐라. 나라 조직, 그 뿌리에 뭐가 있어요? 예배 중심, 그리고 약점은 뭐였어요? 아, 너무 겉을 중심으로 한 거죠. 이건 반면교사 삼아야죠. 내면이 외면보다 더 강해야 되는데 이건 더 배워야죠. 그럼 우리 솔로몬보다 나은 존재가 되겠죠. 예배 중심으로 인생을 디자인하십시오. 그리고 조직할 때, 그리고 껍데기보다는 언제나 내면이 더 커져야 돼요. 저 사람 겉으로 볼 때도 멋있었는데 속은 더 멋있네 이래야 돼요. 겉은 멋있었는데 속은 그만 못해. 그러면 안 되는 거죠. 내면이 더 강해야 돼. 뿌리가 훨씬 더 강해야 된다. 그걸 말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겉으로 보이는 부국강병. 솔로몬이 왜 부국강병했을까? 껍데기 보고 묘사하는데 시간 보내지 말고 저거는 아브라함 약속의 성취야. 약속 붙드는 자는 저렇게 돼. 또 하나 뭐예요? 저건 예배의 승리야. 예배 드리는 거에 하나님께서 몇십 배, 몇백 배 부, 은혜와 부흥, 은혜를, 은혜와 부흥을 부어주셔. 뭐 그런 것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원. 그리고 지혜죠. 솔로몬의 지혜. 구하십시오. 오늘도 구하라고요. 하나님, 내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주신대요. 지혜 구하라고. 지혜는 뭐예요? 좁쌀만한 마음에 좁쌀만한 마음, 말 한마디도 감당 못하고 감정 하나도 감당 못하고 그냥 맨날 그래가지고 그냥 힘들어하고 혼자 그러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넓은 마음 주세요. 내 마음이 넓어지면요 잠 잘 자요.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고. 그리고 또 뭐예요? 밸런스. 하나님, 나는 이게 균형이 자꾸만 깨져요. 그게 지혜거든요. 지혜는 넓은 마음이 지혜, 조화와 균형이 지혜. 하나님 지성이 있으면 감성 주세요. 감성적으로 너무 움직이면 하나님 지성을 좀 주세요. 그죠? 책만 읽으면 졸, 졸면은 그 노래 부르다가 깨서 책을 읽게 해주세요. 그게, 그게 지혜예요, 지혜. 그리고 연구하게 해주세요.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게 지혜라고. 연구하는 종, 조화가 있는 종, 밸런스가 있는 종, 넓은 마음이 있는 종. 그게 지혜로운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런 내면의 모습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전체 핵심, 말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솔로몬 나라, 나라의 왕국의 기초가 튼튼했던 이유는 뭐냐? 예배, 제사장, 그리고 연구함, 뭐 다 이게 내용이 뭐예요? 말씀 앞에 서 있는 인생이 될 때 든든한 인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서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찬양하겠습니다.